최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체포 방해 혐의에 대한 최후 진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59분 동안 공소장의 내용이 코미디 같다는 강한 어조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입장을 소명하고 특별검사팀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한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재판에서 자신이 수사를 오랫동안 해온 만큼 공소장 내용을 비판하는 데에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는 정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대 야당과 그로 인해 헌정 질서가 붕괴되고 있다고 주장하며 지난해부터 현재까지의 정치적 상황을 고발했습니다. 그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직권남용 수사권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는 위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통해 그는 공소장이 불합리하다고 반박하며 자신의 경호 문제에 대한 논의도 이어갔습니다. 그는 대통령 경호가 지나쳐도 과한 것이 아니라고 역설했습니다. 이번 재판의 중요성은 단순히 개인의 혐의를 넘어서 현 정국의 정치적 갈등과 관련이 깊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통해 정치적 억압을 알리며 재판 결과가 향후 정치적 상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재판부는 선고 기일을 다음 달 16일로 정하면서도 추가 증거조사 신청에 대한 검토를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재판의 향방은 아직 불투명하며 추가 증거가 제시될 경우 변론이 재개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진행이 주목됩니다.